안녕하세요 여러분, 레몬하우스 그린시티점 김유나 지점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좌동에 있는 센트럴파크 스물네 평형 아파트입니다. 가족분들이 편안하게 잘 지낼 수 있도록 제가 이번에도 현장을 예쁘게 잘 꾸며보았습니다. 센트럴파크에 아시는 분들 다 아실 거예요. 난방 배관 누수가 많습니다. 그래서 난방 배관 교체부터 시작해서 전체적으로 샤시를 포함한 올 공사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한번 둘러보실까요? 센트럴파크에 있는 현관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현관 입구에 들어와서 오른쪽 벽이 아닌 거실 방향에 있는 왼쪽으로 현관 신발장이 세워져 있습니다. 그래서 가벽을 세워서 현관장 신발장을 만들어 드렸고요. 바닥을 띄워서 신발을 올릴 수 있게끔 행잉형으로 이제 만들어 드렸으며, 들어왔을 때 차키나 디퓨저를 디피할 수 있게끔 이렇게 오픈장을 가운데 만들어 드려서 고객님이 좋아하시는 향이 날 수 있는 디퓨저, 그 다음에 차키 올릴 수 있도록 만들어 드렸습니다. 자동에는 여러분이 잘 알다시피 현관 파티션을 만들어서 중문을 설치하게 됩니다. 그럴 경우에 실용성이나 모든 면에서 우수한 삼연동 중문을 설치하시는데요. 색상이 화이트 프레임을 제일 많이 선호하시나 이 현장에 벽과 가장 잘 어울리는 화이트 골드, 일종의 실버 색상이거든요. 집이랑 너무 잘 어울려서 고객님께서 아주 아주 만족했던 중문입니다. 이 삼연동 중문에 유리를 보통은 뭐 투명으로 전체 해주세요, 불투명으로 해주세요 하시는데, 들어오는 현관에서 바라봤을 때 위에는 사람이 들어오는 걸 확인하기 위해서 투명 유리, 신발이 보이지 않고 깨끗하게 보였으면 좋겠어서 하부에는 모루 유리로 시공을 하여서 고객님의 만족도가 좀 더 올라갔습니다. 이 집의 전체적인 특징 중에 하나는 거실 벽면을 벽지 마감이 아닌 필름 마감을 진행하였습니다. 센트럴파크에는 스프링클러가 벽에서부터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벽 마감을 하기 위해서는 스프링클러 작업도 따로 필요하게 되고요. 벽에 필름 마감을 하면서 그와 비슷한 느낌으로 천장에는 같은 느낌의 텍스처가 살아있는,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디아망이 아니고요, 개나리 프리모 라인에서 가장 필름과 어울리는 텍스처의 벽지를 선택해 드렸습니다. 인테리어의 꽃은 조명이다. 보시다시피 천장에는 전부 다 매립등으로 마감을 해드렸습니다. 소파벽이나 티비 벽에는 간접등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예쁘게 조명 라인이 떨어지는 씨오비라는 조명을 사용하였고요. 그 외에는 매립 조명을 사용했는데 예전처럼 큰 조명이 아닌 아주 자그마한 구멍으로 아기자기한 조명을 다 표현할 수 있게끔 이 인치 매립 등급이 전부 시공되었습니다. 자동에는 바닷가 근처에서 많이 습한 편입니다. 그래서 고객님께서는 투인원 에어컨을 설치하는데 어, 실링팬이 거실 정도에 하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하셨는데 제가 더 추천드렸어요. 저희 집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되어 있는데 시스템 에어컨은 정말 더울 때가 아니면 틀 일이 잘 없더라고요. 생각보다 요즘 같은 날씨에는 실링팬이 아주 제격입니다. 고객님께서 그래서 그걸 방영하셔서 안방에도 하나, 거실에도 하나, 그 다음에 제일 더운 주방에도 하나 실링팬을 모두 설치하셨는데 너무너무 만족하셨습니다. 스물네 평에는 자동뿐만 아니라 모든 곳에 가보시면 신축이 아닌 이상은 수납 공간이 아주 작습니다. 그래서 고객님께서도 수납이 많이 됐으면 좋겠다고 말씀하셔서 안방 베란다에도 창고장을 만들고 주방 베란다에도 수납을 할 수 있는 수납장을 만드셨고, 안방에도 보시다시피 붙박이장을 비롯해서 화장대가 있었으면 좋겠다 해서 이렇게 화장대를 같이 만들어 드렸습니다. 가장 특징적인 게 손잡이가 옛날에 한참 유행하는 빌스브로우 손잡이가 아닌 요즘에 나오는 이런 스타일의 손잡이입니다. 고객님께서 너무 깜찍한 손잡이가 예쁘다고 아주 아주 만족해 주셨습니다. 스물네 평의 싱크대는 보통 일자 싱크대로 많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고객님께서는 남도 만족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식사를 할 수 있으면 좋겠다고 말씀하셔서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 기본 사이즈로 안내를 드렸고요. 이제 아일랜드 식탁에서 식사를 하실 때 혹시라도 콘센트가 필요하실 것 같아서 그래서 제가 아일랜드 옆에 또 예쁜 콘센트도 하나 설치해 드렸습니다. 이 집에 아주 이제 특징적인 것 중에 하나가 센트럴파크는 누수가 많습니다. 공사를 할 때 전체 난방 배관 공사를 하면서 누워있던 공베기를 다 이제 난방 배관 공사를 하면서 저렇게 세워서 다 새로 시공해 드렸습니다. 고객님께서 싱크볼은 가운데가 아니라 배수구 구멍이 좌나 우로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요청을 하셔가지고 음식을 씻고 조리를 할 때 이렇게 바로바로 버릴 수 있도록 자배수구로 되는 싱크대 사각볼을 설치해 드렸고요. 싱크대 상부장 하부에 이렇게 간접 조명을 넣어서 예쁘게 그리고 환하게 주방에서 일할 수 있게끔 만들어 드렸습니다. 이 집은 전체적으로 올 샤시도 교체를 되었었고요. 스물네 평의 방 세 칸짜리이긴 하였으나 가족수가 작아서 주방 옆에 있는 방은 이렇게 트임을 하여 가지고 냉장고 자리를 이제 여기, 김치냉장고 자리를 여기를 확보하시고, 그 다음에 전자레인지는 빌트인으로 넣고 수납을 할 수 있는 수납장을 짜서 주방에 사 인용, 육 인용 식탁을 놔둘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었으면 좋겠다고 말씀해 주셔가지고 이와 같이 마감을 해드렸습니다. 고객님께서 베란다도 신경 쓰셔가지고 수납이 많이 됐으면 좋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거실 베란다에도 확장을 하진 않았지만 이렇게 예쁜 수납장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고객님들이 샤시를 시공하실 때 문의하세요. 엘지 샤시가 좋습니까? 케이씨씨 샤시가 좋습니까? 춥지 않는 영남 지역권이라고 하죠. 이곳에서는 케이씨씨 샤시만으로도 엄청 단열이 많이 되고 소음 차단도 많이 됩니다. 그 중에서도 이중창 샤시, 우리 집을 확장을 하겠다 그러면은 다른 샤시 하지 마시고 꼭 케이씨씨 창호를 사용하셔가지고 시공하시면 좋겠습니다. 뭐가 다르냐 물어보시면 케이씨씨에는 유일하게 실내 내부에 이런 실리콘 마감이 아니라 오사이 타입이라고 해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기존 이제 실리콘 마감으로 되어 있는 유리샤시는 시간이 지나면 삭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빗물이 새어 나올 경우도 있어요. 하지만 오사이 타입은 뭐가 다르냐? 알루미늄 철제로 되어 있기 때문에 단열이나 쓸 수 있는 내구성이 훨씬 더 좋기 때문에 오사이 타입으로 추천을 하신다고 다들 말씀하십니다. 제가 소개해드릴 때 말씀드렸듯이 이 집에는 벽을 모두 필름 마감을 하였습니다. 여기는 무문선, 필름으로 마감하면서 문선이 없게끔 이렇게 시공해 드렸습니다. 자, 지금 들어갈 공간은 욕실인데요. 욕실이 정말 스물네 평치고 작은 집입니다. 작은 집인데 불구하고 어떻게 변했는지 한번 둘러보실까요? 여러분, 욕실 한번 둘러보시겠어요? 와, 이 작은 욕실에 이런 하부 조적과 파티션을 세울 수 있냐요? 물어보시는 분 많습니다. 욕실 우리가 샤워하는 자리에는 보통 칠백오십에서 팔백 퍼거니 사이즈 서가지고 샤워를 할 수 있는데, 그렇게 되려면 기존에 저희가 쓰는 젠다이 하부 조적벽이라고 하죠. 보통 십사 센티미터 정도가 돼서 많이 두껍습니다. 그래서 조적 파티션을 세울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칠 센티미터 정도밖에 안 되는 조적을 만들어서 파티션을 세워드렸습니다. 요즘에 세라믹 폼이라는 하부 조적 파티션인데요. 세라믹 폼 조적을 만들어서 이와 같이 파티션을 세워드렸고, 모서리는 고객님이 다치지 않도록 동글동글하게 마감을 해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특징은 이 집이 크진 않지만 수납 공간이 잘 되면 보통 슬라이드장을 많이 요청을 하세요. 하지만 난 예쁜 욕실을 갖고 싶어요 말씀하셔서 이렇게 터치로 하는 조명 거울과 이런 상하부장을 세트로 해서 세면대도 되게 귀여운 작은 세면대로 해서 설치해 드렸습니다. 좌동 센트럴파크 스물네 평 여기 현장 잘 둘러보셨나요? 여러분 보시기엔 어떠세요? 다음에는 좀 더 큰 현장에서 좀 더 예쁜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레몬하우스 그린시티점 김유나 지점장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